발라드림 대 월드클라쓰 경기 예상. 발라드림 신입 골키퍼는 누구? 와, 드디어 발라드림과 월드클라쓰의 경기가 있어요. 과연 누가 이길까요? 최근 골때리는그녀들 시즌3의 시청률이 소폭소폭 상승하고 있는데요. 현재 인기순위 1팀으로 보이는 FC 발라드림까지 나오면 훨씬 더 올라갈 것 같아요. 발라드림 신입. 최근 경서기를 필두로 무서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발라드림. 저번 예고 영상을 보니까 골키퍼가 바뀌었던데요. 아직까지도 누구인지 밝혀지지가 않고 있어요. 사진 분석으로는 두 글자인 것 같다는 추측이 있는데요. 거론되는 인물로는 등번호가 24번이라고 리사라는 분도 있어요. 살짝 보여진 실루엣을 보니까 리사는 아닌 듯하고 더 어려 보이는 것 같아요. 또 다른 네티즌들의 드립을 보면 등번호 24니까 이사돈 전혜빈 크크. 24시간이 모자라 때문에 선미 크크. 왓썹다가 어린 가수로 첫 글자에 이응이 들어감. 이름 이응 비읍의 본명은 기역시옷 히으는 얘기도 있고요. 아무튼 이번 발라드림 새 멤버는 아무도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예측을 못했다는 본방으로 확인해야 할 것 같아요. 꼭 숨겨야 해. 그런데 말이죠. 골때녀에서 새 멤버가 들어오면 절대 숨기고 출연자들의 SNS도 엄청 단속하고 있는데요. 본방 시청률을 위한 조치인 것 같긴 한데 이게 맞는 건가요? 실축에서는 누가 입단 테스트를 했다더라, 언제 입단한다더라, 어디로 이적한다더라 등의 소식이 또 하나의 컨텐츠가 되어서 관심들을 단계적으로 끄는 효과를 가져오는데요. 골때녀도 컨셉을 확 바꿔서 새로 들어오는 멤버가 있다면 언제 들어온다, 실력이 어떻다더라 등을 공개하는 것은 어떨까요? 아예 입단 테스트 등도 공개적으로 하고요. 또 하나의 재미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레 생각해봅니다. 우리들은 궁금해 미치겠지만 시청률을 위해서 숨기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막강 발라드림. 알리가 나가는 것으로 보이고 골키퍼로 새 멤버가 들어오면 발라드림은 경석이 공격에 수비진이 민서, 서문탁, 손승연으로 보이는데요. 이거 너무 막강한 거 아닌가요? 구멍이 없어요. 신입 골키퍼가 얼마나 해주냐가 또 관건이 되긴 하겠네요. 사실 발라드림은 최근 경기가 많아서 그 실력들을 우리들이 가늠해 볼 수 있었는데요. 예고편에서도 보면 서기와 경서가 미친 투탑 조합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히려 서기의 킬패스에 경서가 백힐로 볼을 넣으려고 할 때 옆에 보면 민서도 함께 침투하고 있죠. 백힐을 하듯이 하다가 민서에게 툭 밀어줬더라면 더 좋은 찬스가 났을 수도 있었겠네요. 하지만 이거는 너무 바란 거죠? 여기는 프리미어리그가 아닌데요. 크크. 그만큼 너무나 잘한다는 거예요. 사실 개인 능력이나 팀플레이를 보더라도 발라드림이 넘사벽팀인 것은 부인 못하겠네요.
닭공 월드클라쓰. 월드클라쓰는 텀이 좀 길었죠. 멤버도 안 바뀌고 꾸준히 연습했을 텐데 실력이 얼마나 늘었을까요? 일단 월드클라쓰에는 넘사벽 침투 공격수 사오리가 있죠. 최근 연습 영상을 보니까 더욱 날카로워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수비수에도 올스타급인 에바가 있죠. 어떤 분들은 에바가 골때녀 최고의 수비수라고 하기까지 해요. 그런데 골키퍼는 케시. 많은 게임을 보여주지 않은 게 단점으로 지적되지만 몇 경기라도 우리가 본 캐시는 사실 노윤주, 아이린을 넘어서는 실력이라고까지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월드클라쓰는 코어라인이 대단하네요. 거기다가 무서운 코뿔소 엘로디까지 있죠. 예고 영상에서 무섭게 치고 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졌어요. 라라, 나탈리아도 많이 성장했을 것 같네요. 특히 월드클라쓰는 승부차기로 가지 않도록 공격적인 축구를 할 것 같은데요. 사실 승부차기로 간다면 발라드림의 골키퍼는 민첩함의 끝판왕 경서고 월드클라쓰는 캐시어스 캐시이죠. 승부차기가 박빙의 승부로 갈 수도 있지만 그래도 경서를 무시 못하니 월드클라쓰의 이일용 감독님도 공격적인 축구를 지향했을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발라드림이 선제골을 넣는다면 점수 차이가 더 벌어지게 됐을 수도 있겠네요. 설문조사. 예고 영상은 발라드림이 엄청 이기고 있다가 월드클라쓰가 조금 쫓아간 모습으로 느껴졌었는데요. 여러분의 예상은 어떠신가요? 방금 올려본 설문조사로는 발라드림이 엄청 앞서가고 있네요. 거의 80%가 넘는 팬들이 발라드림이 이길 거라고 예상하고 있어요. 이 정도면 많이 기울었는데요. 과연 실제 경기는 어떻게 될까요? 10월 19일 수요일 밤 9시 골때녀 본방사수 꼭 해주시고 저는 경기가 끝나고 후토크로 다시 뵈어요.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 좀 제발. 좀만 더 해주면 5,000명 넘어요. 저는 경기 끝나고 다시 뵈어요. 안녕.